도레미파솔 아아. 안녕하세요. 놀아놀아 맨날 놀아의 노라도일입니다. 네, 레벨업 육아 100일 챌린지, 아이들에게 감정적으로 화내지 않기 2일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 챌린지 두 번째 날을 좀 어떻게 보냈는지, 그리고 아이들과 어떠한 시간들을 보냈었는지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아침에 이제 하나 조금 이슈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잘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면, 아이들에게 크게 화를 내지 않고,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이제 화를 쏟아붓는 화를 내지 않고 너무나 행복하게 잘 지나갔다, 그런 하루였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침에 있었던 일은 어떤 일이었냐면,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어저께 1일차 영상을 이제 저녁에 찍었잖아요. 너무 늦게 찍어서 그 영상에 자막을 다는 거를 이제 작업을 하다가 이제 조금 남았었어요. 남은 걸 이제 아침에 이제 일찍 일어나서 작업을 해야지 하고 이제 잠이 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끝내고 잤어야 했는데 이제 잠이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그걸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저희 아이들이 이제 깨어난 거죠. 첫째와 둘째가 이제 쭌데리와 썬데리가 일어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자막을 치는 작업들을 보고 처음에는 이제 신기하니까 와서 옆에서 이제 같이 구경을 하는 거예요. 이게 뭐야? 이러면서 이제 구경을 하다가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이렇게 놀러 이렇게 자기들끼리 놀면 좋은데 옆에서 놀다가 이제 아빠하고 같이 놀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계속 저의 주의를 끌기 시작하는 거예요. 블럭을 조금 만들면 자기들끼리 블럭을 만들면 되는데 블럭을 만들고 나서 계속 저를 부르는 거죠. 아빠 이것 봐, 이것 봐봐. 그냥 저는 이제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 막 이렇게 자막을 치는 작업을 하고 있다가 알겠어, 호와 멋있다 멋있다 이렇게 건성건성 대답을 했는데 이제 그게 아이들이 봤을 때 건성건성 대답하는 거는 인정을 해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로 막 적극적으로 이제 그런 호응을 하면서 볼 때까지 계속 부르는 거죠. 이것 봐! 아니 왜 안 봐? 막 그래가지고 봤어! 하면 아니 안 봤잖아! <laughs> 봤어! 봤어! 아니 안 봤잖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좀 약간 작업에 집중을 좀 하고 싶었는데 이게 집중이 진짜 초 단위로 계속 깨지는 그런 이제 상황이 이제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가 좀 산만해지고 이제 집중이 방해를 받으니까 이게 좀 감정이 이렇게 짜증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화가 난다기보다는 약간 좀 짜증이 이제 확 치밀어 오르는 듯한 느낌이 들 때, 아, 안 되겠다 싶어서 아이들이 있을 때 말고 나중에 시간이 빌 때 마무리를 지어야겠다 하고 이제 노트북을 덮고 이제 껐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한테 가가지고 조금 더 이제 재밌게 이제 놀고, 그 다음에 아침밥을 먹이고 이러면서 아침을 잘 준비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저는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어떤 활동에 좀 집중을 하고 있다가 아이들 때문에 그 집중이 팍 깨질 때, 그때 욱하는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딱 화가 치밀어 오르거나 짜증이 난다 라는 것들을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예를 드는 것 중에 가장 예를 많이 드는 게 뭐냐면 스마트폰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스마트폰을 집에서 하고 있을 때, 그러니까 사실 스마트폰으로 뭘 대단한 걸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거의 대부분이 이제 시간 죽이기죠. 킬링 타임을 하는, 그러니까 뭐 뉴스를 보거나 아니면은 뭐 카톡을 보거나 이제 그런 이야기거리들을 좀 보거나 아니면 뭐 웹툰을 보거나 만화를 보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굳이 핑계를 대자면 하루 동안 열심히 일을 하고 나서 지친 나를 위해 좀 더 쉬는 그런 시간을 이제 집중을 하고 있는데, 스마트폰은 보면 바로 빠져들잖아요. 저만 그런가? 이제 바로 집중이 돼서 빠져드는데, 아이들이 이제 놀고 싶어서 아니면 이제 저의 주의를 끌려고 이제 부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스마트폰을 안 하고 있을 때, 그러니까 제가 뭐 그냥 이제 뭐 아내하고 얘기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뭐 이제 집안 정리를 하고 있다가 애들이 부르면 그래 왜? 하면서 이제 가서 놀아줄 것 같아요. 근데 스마트폰을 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저도 애들이 부를 때 애들이 이제 제가 막 10번씩 불러도 못 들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저도 스마트폰을 하다가 애들이 부르면 몇 번 못 듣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애들이 가까이 와서 이제 막 부르면 그 순간적으로 저는 스마트폰에 이제 빠져들어 있는데, 그러니까 집중력 도둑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집중력을 빼앗겨서 완전히 빠져들어 있는데 이제 그 주의가 팍 깨졌을 때 정말 별거 아닌 행동을, 별거 아닌 컨텐츠를 보고 있는데 제가 너무나 사랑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아이들 때문에 그 별거 아닌 거에 집중하는 주의가 깨졌음에도 불구하고 애들한테 아, 왜 부르는데? 라고 이제 화를 내는 경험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그 스마트폰을 좀 안 하려고 그 문에다가 스마트폰을 이제 집에 들어오면은 핸드폰을 끄고 이제 보관하는 이제 보관함을 놓거나, 아니면 최근에는 그 스마트폰 감옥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뜨더라고요. 인스타그램 같은 데다가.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나 구매해서 아예 이제 시간 설정을 하고 열리지 않게 거기다가 이제 보관하는 그런 것도 이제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스마트폰을 안 쓰면 아이들에게 화를 내는 것이 거의 90%에서 95%는 좀 저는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방법들을 조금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집중이 깨지거나 주의가 깨지는 거는 아이들을 키울 이런 유형에서 이제 저는 화를 많이 내는 편인데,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아이들에게 이제 화를 내지 않는 좀 방법으로는 이 유형에 대응하는 방식은 아예 아이들이 있을 때는 어차피 주의나 집중이 깨지기 때문에 집중하거나 주의가 필요한 일은 하지 말자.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은 이제 제가 안 하고 싶어도 뺏기잖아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은 아예 내 근처에 두지 말자. 이런 방식으로 좀 해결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영상 컨텐츠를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스마트폰을 가까이 두는 경우는 많은데, 그래도 최대한 보지 않고 이제 이렇게 촬영용으로만 사용하려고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둘째 날이 잘 지나갔습니다. 내일은 이제 주말인데요. 내일도 한번 이제 아이들에게 화를 내지 않고 감정적으로 또 분노를 쏟아붓지 않고 긍정적으로 잘 한번 해결해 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2일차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계속해서 챌린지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